뭐 업데이트 되던데 PTS? 그래가지고 조금 있다가 핵 세 발 쏘고 PTS 잠깐 들어갈 거예요.
Two hours later.
일단 팔 일 저번에 유튜브 영상으로 올라간 업데이트죠. 그다지 바뀐 게 없습니다. 어 뭐야? 바뀐 게 없는데 왜 업데이트를 했지? 진짜로 아까 봤던 그것만 올라간 건가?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들어가만 보고 특별히 바뀐 거 없으면은 뭐 영상 만들 필요. 일단 업데이트가 됐다. 뭐가 업데이트 됐어. 뭐가 됐는지 모르지만 뭔가가 업데이트 됐어. 도대체 뭐가 업데이트 된 거지? 알 수가 없다. 다만 데이터 마이닝으로 뭔가 이것저것 많이 나왔다. 아무튼 PTS 구경만 잠깐 하고 뭐가 바뀌었는지. 업데이트 됐는데 뭐가 바뀌었는지 모르겠어 솔직히. 일단 점수판부터 봅시다. 점수판 나왔는지. 음, 안 나왔고요. 소리도 심지어 옛날 거랑 똑같아요. 뚜두두둔 뚠 뚠. 일단 혹시 뭐 새로 나온 가구가 있는지 가구부터 한번 쭉 봅시다. 어? 어? 정수기도 나오네요? 빈티지 정수기. 정수기 가지실? 우리 집에도 없는 정수기가 게임 속에 가지게 되겠네. 심지어 옆에 종이컵도 있어요. <laughs> 종이컵. 빈티지 정수기. 아니 근데 옛날 정수기는 이렇게 진짜로 그 약간 목재 형태로 했을까요? 이거 왁스 바르기 되게 빡셀 것 같은데. 정수기랍니다. 볼트텍 대학 안에 있는 건가 봐요. 여기 보면 볼트텍 로고도 있어. 볼트텍 로고도 있는 거 보니까 볼트텍 대학 안에 있는 정수기인가 봅니다. 저거 말고는 나온 게 냉동침대는 지어보긴 해야 되는데, 나 생각해보니까 냉동침대를 안 지었네. 받았는데. 요게 모스맨 왕자거든요? 이거 되게 멋있지 않아? 이거 빛나요 심지어. 이거 지금 안 만들어서 그런 건데 저 붉은 부분 있잖아요. 저게 그 막 약간 오로라처럼 이렇게 빛나요. 집에서 놓으면 좀 멋있을 듯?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? 벽걸이 선풍기가 있네 이제. <laughs> 벽걸이 선풍기 나오네요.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이거. 근데 왜 이렇게 작지? 벽걸이 선풍기가 이렇게 작은가? 외국에는 이렇게 작은 거 써요? 되게 작다. 벽걸이 선풍기인데 일단 전기가 필요하고요. 움직이나봐요 지금은. 이건 되게 작습니다. 벽걸이 선풍기. 나 테스트할 거 있어. 지금 시체가 그 썩어가지고 그 바닥에 고깃더미가 되면은 안 주워진대요. 주변 시체에서. 그래가지고 이렇게 몬스터 많이 나오는 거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었거든요. 한번 해봅시다. 주변 시체.
나 이미 들어왔어.
어, 고깃더미 되는데 이제? 이거 고쳐졌나 보네요. 고깃더미도 다 되네. 고깃더미 잘만 되는구만. 안 된다고 누가 그랬어.
나 이미 들어왔어. 빨리 와.
크으, 이야, 시체 다 사라지는 거 개멋있는데?
또 어디가? 뭐 만들러 가?
어, 뭐야. 이, 이 고기 더미 또 왜 안 되지?
너 맨날 뭘 만드니까.
아, 최대로 먹어지는 게 한 번에 되는 게 딱 정해져 있나봐요, 개수가.
아니, 아니.
이전에는 개수 제한 없었는데 개수 제한 생겼네. 원래 요게 아이템 보기? 뭐 이런 거였는데 주변 시체라는 이런 새로운 텍스트로 바뀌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옆에 뭐 있는 거 한 번에 있을 거야.
유파님은 정부 통지 안 왔어?
정부 통지? 어떤 정부 통지요?
어. 만 열여섯 살이 되면은 유전자를 설- 선별해가지고 정부 통지가 오잖아.
아쉽게도 저는 게임 속에서만 볼트에 들어갈 수 있고 여기선 못해요. <laughs> 현실에선 불가능합니다. 전 그런 능력자가 아니에요. <laughs>
폴아웃 파트너라도 찾아줄 텐데.
에이, 베데스다가 하지 않는 이상. <laughs> 내 뭐 능력이 있다고.